아, 오, 레전드입니다. 지금 시작부터 레전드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 발 앞에 주차를 해놨는데 주차하자말자 지금 온몸의 지기가 이빠이 옵니다. <laughs> 지금 이 새끼가 분명히 다른 애한테 갔는데 여기 오자말자 뭔가를 느꼈는가 돌아온 것 같아. 참고로 얘기해 줄까요? 방금 거짓말 아니고, 자, 사진첩을 보여줄게. 가장 위에 있는 사진입니다. 가장 위에 있는 사진. 자, 방금 찍었습니다. 날짜 보여줄게. 날짜 봐봐. 방금 찍었다. 와이프 닭살 돋은 거 보입니까?
털이 섰어요.
여기 차 대자말자 닭살 돋은 거 보입니까? 자, 사진 봐봐. 방금 찍은 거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씨. 이게 소리 잘 들리죠? 소리 체크해 주세요. 소리. 지금 마이크로 소리 전환했거든요. 들어가야 되는데 별로 크지 않아요. 별로 크지 않은데 내 지금 손도 약간 떨리거든. 아, 이 새끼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 얘한테 가 있었던 애는 완전 개고생했을 것 같은데. 자, 와, 지금 막 정신이 없다.
투투
어, 와이프는 두통도 생겼답니다. 두통, 치통, 생리통에 예, 아, 예. 속이 울렁거린다고. 가보시다. 잠시만. 아니, 신기한 게 수도요금 고지서가 계속 날라오고 있네.
희한하네. 어이씨, 이거 십구 금? 시작부터 이거 강한데? 리모델링을 하려고 한 것 같아. 이게, 와, 지금 뒷, 내 지금 뒷, 뒷골 쪽으로 닭살이 빡 돋쳤거든요. 와, 이 무슨 다 뭐 십구 금 비디오만 있네. 어? 발리의 뜨거운 유혹. 발리 갔다 오셨는데 뜨거운 유혹. 아, 이 십구 금 비디오만 참. 와, 열나 추워요 지금. 여기 냉기가 확 돌아 지금. 와, 이 커튼, 커튼 느낌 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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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열나 아파. 요쪽이 탄 것 같아 진짜. 와, 되게 작은 방이었네. 이게 아마 지금 내 뒤에 있는가 아이가? 내 뒤에 있는가 아이가? 뿌옇게 안 보입니까 혹시? 영환자분들 있습니까? 내 뒤에 탄 거 아이가 지금? 야, 느낌이. 와, 씨. 어디서 깨진 유리지?
야, 하면 또 렉이 억수 많이 생기는데. 아, 씨, 이걸 앞에다 놔뒀나. 아, 이 방에 오니까 약간 느낌이. 아, 느낌이. 와, 이천칠 년인데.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일월. 이천팔 년 일월. 맞죠? 지기 많이 오죠? 그, 저 지금 온몸이 부들부들 떨려요, 저도. 와, 요 방은 괜찮아. 요 방은 크게 지기가 많이 안 오거든. 와, 입구 쪽들에 요 중간 방에서 지기가 많이 오네. 얘들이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인 듯. 와, 와, 씨. 벼룩시장 이천칠 년. 이천칠 년 겨울 때쯤에 그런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지금. 아, 아. 속이 너무 울렁울렁거려요, 지금. 그리고 목 뒤에 뭐가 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이 센 놈이거든. 와, 졸라 닭살 돋네. 저씨. 산수도에 숨어 있는가, 이가.
별로 안 크거든요, 건물이. 와, 와, 이 뭐야 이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놨대? 이 봐봐. 없어, 여기 위에 천장에 뭐 아무것도 없거든? 근데 계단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이건 이제 어, 이게 이미 여기 지금 없거든, 원래. 이게 이제 미스테리인 거는 지금 이게 있느냐 없느냐도 있는 거야. 왜냐면 지금 여기에 없거든요. 오기 전에 확인했는데 다른 시청자한테 갔는데 이게 얘가 왔다 갔다 하는 흔적만의 에너지가 이 정도로 센 건지 아니면 얘가 지 나와바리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달라붙은 건지. 와, 이게 토할 것 같아가 어떤 느낌이냐. 지금 이 방, 이 방 들어갔을 때 닭살이 계속 돌면서 지금 지기가 빠고거든. 이 방에 에너지가 많은 건지 지금 탄 건지 지금 와, 지금도 계속 닭살이 도는데 등골이 막 오싹오싹하고 지금. 와, 요 방이 음침하기는 제일 음침해. 요 방, 달력 있는 방. 요 방이 제일 음침하고. 와, 지금 너무 추워. 몸이 부들부들 떨린다니까. 뒤에 신문지를 받쳐놨는가. 와, 와, 저 지하에도 봐봐요. 쓰레기 버리는 거 봐라. 이런 데 와서 쓰레기를 왜 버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내 뒤에 아직 붙어있나? 모가지가 계속 아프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이게 밝아 보이잖아? <laughs> 전혀 밝지가 않아. 소리 들리죠 지금? 이게 뿌지직 뿌지직 하는 소리 들리죠? 우와, 나보고 꺼지라고 하는 것 같아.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꺼지라고. 나한테 꺼지라고. 야, 이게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 거지, 나무가?
와, 진짜 미쳤네. 가라 이 새끼야 뭐 이런 거니? 와, 어디서 계속 소리가 나길래 어디서 소리가 나지 했는데, 와 씨, 별의별 쓰레기를 다 버려놨습니다. 이 옆에 건물도 망해, 망했어요. 옆에 건물도 지금 매매 같은 거 내놨거든. 옆에 건물도 지금 망한 걸로 보여요. 웃긴 게 나오니까 난 지기가 안 오거든. 나오니까 지기가 없어졌습니다. 아, 저 통하는 길이구나. 어, 옆에도, 옆에 건물도, 와, 옆에 건물도, 위, 경찰차인지 소방차인지 소리도 들리는데 이제 빨리 위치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끄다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끕니다. 자르고 바로 다시 갈게요. 짧게 딱 자르고 가는 게 좋잖아. 자, 빠이빠이.